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포켓네트워크 코인입니다. 현재 포켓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제 상장 이후부터 계속적인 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 8월 12일에 고가 115원까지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현재 36원으로 좀 계속해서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많은 분들이 뭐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냐, 더 빠지는 거 아니냐 계속해서 좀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들 전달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먼저 제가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뭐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요. 결국 포켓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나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결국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이 이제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포켓네트워크 오늘 보시면 이제 거래대금이 약 2억 정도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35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해당 정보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문자로 포켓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늦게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 뭐 아시겠지만 이제 해당 정보대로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어렵게 구해왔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전부 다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새벽 시간 상관없이 24시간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대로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정보 이제 최대한 빠르게 가져가실 분들 현재 영상 보는 즉시 문자로 포켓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제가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좀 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5초만 여러분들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해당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아니고 무료이기 때문에 일단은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